존경하는 백중 이세기 장관님, 왜 이렇게 급하게 떠나셨습니까? 저와 이번 주에 오찬을 하도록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황망하고 원망스럽기조차 합니다. 지금이라도 서의현 왔어? 라고 일어나실 것 같습니다. 사모님을 비롯한 유족뿐만 아니라 한중친선협회 회원 및 장관님을 존경하는 모든 분들이 애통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아시다시피 고 이세기 장관님의 생은 대한민국의 민주화와 정치 발전의 역사였다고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아직 북한의 핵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한반도 주변 사강과의 외교, 특히 대중국 외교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시점에서 많은 역할을 해주셔야 하는 상황에 장관님의 갑작스러운 타계 소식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국가적으로도 큰 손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는 고 이세기 장관님, 장관님은 오직 국가와 민족을 위해 일생을 바치신 우리의 사표이시자 등불이셨다고 생각합니다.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다는 님의 침묵의 시구를 떠올려 봅니다. 오늘 우리는 장관님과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 어려운 시기지만 이렇게 모였지만 회장님의 위대한 업적과 그윽한 인품의 향기를 영원히 기억하고 계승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이세기 장관님, 선배님, 또 회장님, 편히 잠드십시오. 이 자리에 계신 가족과 장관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원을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편히 영면하십시오.
이어서 유족 대표 인사를 하겠습니다.
오늘 코로나 사태가 굉장히 엄중해지고 있는 이 와중에 이렇게 이른 아침 저희 아버지를 위해서 참석해 주신 여러분 유족을 대표해서 제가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정말 당신의 존함 그대로 이 세기의 영웅이셨습니다. 20대 때는 4.18 고대 학생운동 주도하셨고, 40대 때는 나라 발전과 성동 발전을 위해서 정열을 불태우셨습니다. 60대 때에는 조국 통일을 이루하시고자 그 최선의 방법인 한중 관계를 위해서 한중 친선협회를 열정적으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저희 아버지의 마지막 꿈은 조국 통일의 통일 조국의 평양 민선시장이 되셔서 여기 계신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대동강 뱃놀이를 같이 하시는 것이 당신의 마지막 꿈이셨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꿈 하나만 이루지 못하시고 오늘 이렇게 가셨습니다. 세인들 전부 보시기에도 저희 아버지 그 꿈 하나만 이루지 못하시고 모든 마음 하셨고 염원하셨던 꿈 다 이루고 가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님은 가셨지만 한국 한중 친선협회는 무한하게 지속되어야 한다고 저희 아버님은 좋은 곳에 가셔서도 그 생각만 하시고 계실 겁니다. 저희 아버님의 유지를 꼭 받들어 주셔서 무한한 협회 발전을 이루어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계신 동지 후배 여러분들께서 제 아버지의 꿈을 받들지 않으신다면 저희 아버지는 보시고 계시다가 늘 하셨던 듯이 언젠가 전화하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나흘 동안 제 아버지, 저희 가족의 슬픔을 함께 나눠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순서가 되겠습니다. 고인을 애도하는 이어서 먼저 상주와 유족이 헌화를 모시고 이어서 한경재산 이사장신, 또 장의위원장신, 서대표님의 순서로 회원님들은 헌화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잔잔하게 하지 마시고 장례위원장님께서 시작을.
등 15가지 계목에 대하여.
그럼 이것으로 고 백종 이세기 장관님의 영결식을 여러분과 함께 엄숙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되겠습니다. 운구가 나갈 때는 목례로 예의를 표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지막 이별의 장이 되겠습니다. 목례로 사랑하는 우리 이세기 장관님을 배웅하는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떠나시는.
자, 또 고인께 인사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또 고인께 묵념. 바로 예, 고인분 정중히 모시겠습니다.
이제 장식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